안녕하세요, 찌고미입니다. 네, 오늘 새벽에 샤타포스로 아케인 장비 3개 17성 보냈잖아요. 그리고 메소가 모자라서 망토만 일단 13성까지 달았는데 뭔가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영끌을 한번 해봤어요. 영끌해서 가지고 있던 솔 에르다 조각이랑 주베시 오일이랑 이런 저런 거 좀 다 갖다 팔아서 또 9억 7천만 원을 충전하고 왔습니다. 9억 7천만 원 충전했고 다시 그 약속의 그 자리로 가서 또 샤타포스 해볼게요. 근데 거기가 원래 알려져 있는 명당인가 봐요. 사람들이 꽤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가가지고 마저 오늘 망토까지 17성 달아서 이번 달 일요일 샤타포스 마무리를 해볼게요. 맞다. 될까? 되겠지? 9억인데? 14성. 14성. 뭐. <laughs> 안 돼도 어쩔 수 없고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바로 실패. 날이 아닌가? 아닌데? 새벽에 너무 빨렸나? 아, 응? 아니야. 15성. 마이너스 1억. 2억. 3억. 여기까지는 괜찮아.
일단 15성은 달았고 16성 기회가 지금 1억 2천 정도 남았으니까 근데 한 번은 갈 수도 있잖아. 오! 헤헤. 이것도 살짝 날먹했나? 그래도 9억으로 보냈다. 만족합니다. 저는 무자본 무과금 유저기 때문에 이 정도 보냈으면 진짜 내부의 총 합해서 한 30억 들었네요. 이렇게 기분 좋게 샤타포스 마무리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준비하는 거는 이제 미라클 타임 때 큐브 좀 천장 채운 걸로 유니크 이런 거 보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때 다시 만나요. 오늘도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바이!